주신 말씀에 근거하여 다윗 왕에게서 배우는 통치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를 둘러싼 국내외 환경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전쟁 참전 소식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앳된 북한 젊은이들이 남의 나라 전쟁에 총알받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강 건너 불 구경하듯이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위기 상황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직면한 위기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분열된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능력 있는 정치 지도자가 우리에게 없다는 것이 우리가 처한 위기의 본질입니다. 역사의 흐름에 중요한 변곡점이나 위기 상황에서 뛰어난 지도자를 가진다는 것은 그 나라의 축복이었습니다. 역사에서 뛰어난 지도자를 가진 나라는 언제나 패권을 차지하였습니다. 자신이 자신의 이념과 지지하는 정당으로 갈려 상대방을 향한 분노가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 서로를 향한 적대감을 누그러뜨릴 수 있고 또 사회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능력 있는 지도자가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8장은 다윗 왕이 이스라엘을 통일한 뒤 주변의 국가들을 정복하고 국가의 기틀을 완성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사적 배경에 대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제2대 왕이었습니다. 초대 왕인 사울왕이 죽자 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이 사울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내세웠습니다. 이스라엘의 12개 지파 중 11개 지파가 이스보셋을 따랐습니다. 오직 유다 지파만이 다윗을 헤브론에서 왕으로 추대하였습니다.
이때의 상황에 대하여 사무엘하 3장 1절에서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되었다고 하였으며 그 기간이 7년 6개월이나 되었습니다. 그때의 상황에 대하여 성경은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집에서 권세를 잡은 아브넬이 다윗과 통일을 위한 협상을 위해 다윗이 있는 헤브론에 왔다가 다윗의 군대 장관인 요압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아브넬이 살해되었다는 소식은 북쪽 이스라엘 11개 지파 마음을 아주 분노에 휩싸이게 만들었습니다. 자칫 통일을 위한 다윗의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런 위기의 순간에 다윗은 아브넬의 상여를 따라가며 상여를 붙잡고 소리 높여 울며 그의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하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아브넬을 죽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온 백성으로부터 알 수 있도록 진정성 있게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러자 온 백성이 그의 진정성을 알아주고 왕의 행위를 보고 기뻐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아브넬이 살해되고 온 이스라엘의 민심이 다윗에게 쏠리자 이스라엘의 군대 지휘관들이 자신들의 왕 이스보셋을 살해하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보셋의 잘린 목을 가지고 다윗에게 왔습니다. 다윗은 그들을 칭찬하기보다는 그들을 정죄하였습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였습니다. 분열되었던 왕국이 통일이 된 것입니다. 통일 왕국의 왕으로서 다윗은 국가의 기틀을 확고하게 다져나갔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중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구절이 15절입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입니다. 우리말 성경 번역은 15절이 한 문장으로 끝나지 않고 16절로 이어지지만, 그러나 모든 영어 성경의 번역은 15절이 구두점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다윗은 자기를 따르던, 자기가 속했던 유다 지파만을 위한 통치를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왕의 살해 위협을 피해 이곳 저곳으로 도망을 다닐 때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오직 유다 지파뿐이었습니다. 일반 평범한 왕이라면 자기를 믿고 어려울 때까지 끝까지 따랐던 유다 지파만을 아마 특별 대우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일반 평범한 왕들과는 달리 그 품격과 포용력이 다른 왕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기를 따르지 않았고 무려 7년 6개월 동안 자기와 전쟁을 벌였던 나머지 지파들을 차별하지 않고 포용력 있게 품어주었습니다. 15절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라고 오늘 본문 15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를 따르고 지지했던 유다 지파만을 특별 우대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기를 지지 않았고 자기를 미워하였고 전쟁까지 벌였던, 어찌 보면 원수처럼 여겨졌을 나머지 11개 지파를 차별하지 않고 온 이스라엘을 위한 정치를 펼쳐나간 것입니다. 이념과 정당으로 갈려 분열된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들이 배워야 할 덕목이 바로 이 점인 것입니다.
다윗이 펼쳐나간 정치의 핵심이 오늘 본문에 분명하게 등장합니다. 그것은 정의와 공의입니다. 통치자에게 있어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덕목이 정의, 저스티스와 올바름, 라이트입니다. 그것도 오로지 자기를 지지하는 자기 편만을 위한 것이 아닌 모든 백성에게 공평하게 시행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시 99편 4절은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라고 가르쳐줍니다. 성경에서 왜 다윗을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평가하는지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갈갈이 찢어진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을 수 있고 그들을 위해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백성들을 위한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지도자의 덕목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요구되는 덕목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지도자는 다윗왕처럼 포용력과 품격을 지닌 지도자입니다. 우리 모두의 교회가 공예배에서 기도하는 제목이 다윗왕과 같은 용기와 포용력을 지닌 역사책에 기록될 지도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러내는 것입니다. 저는 역사책에 기록될 지도자와 각 분야의 인재들을 우리 모두의 교회에서 배출할 것을 또 그것을 믿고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이 편을 가르지 않고 자기를 따르지 않고 전쟁까지 벌였던 사람들까지도 포용하고 그들을 위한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이념적 신념과 자신이 좋아하는 정당을 따라 쫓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도인 정의와 공정함이 우리의 기준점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인류 보편적인 가치인 자유와 정의 그리고 공정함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모두의 교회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가 다윗 왕이 보여줬던 그 통치 기술을 배우고 기억하고 우리 사회에서 자유와 정의와 공정함에 펼쳐질 수 있도록 우리가 감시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